여러분, 지금 이 순간도 몸속에서는 조용히 노화의 시한폭탄이 째깍거리고 있습니다. 만약 오늘 제가 드리는 이야기를 모르고 넘기신다면 몇 년 안에 일어나지도 못하는 날이 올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74살, 지금도 진료실에서 환자들을 만나는 여성 의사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60이 되던 해 아침마다 두려웠습니다. 무릎이 시리고 손끝이 저려 글씨조차 쓰기 힘들었고 이제 끝인가 보다라는 절망 속에 잠들곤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릅니다. 저는 여전히 환자들을 만나고 손주들과 공원을 걸으며 주말이면 여행도 다닙니다. 많은 분들이 제게 물으십니다. 선생님, 어떻게 그 나이에 그렇게 활기차게 살 수 있습니까? 오늘 저는 그 답을 드리려 합니다. 수십 년 동안 환자들을 만나며 그리고 제 몸으로 직접 경험하며 깨달은 건강의 비밀 부위 4곳. 이 네 군데를 하루 5분씩만 관리하면 노후의 삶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 이야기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제게는 큰 힘이 되고 앞으로 더 많은 건강 비밀을 나누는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 무서운 건 나이가 아닙니다. 진짜 무서운 건 우리가 스스로 건강을 포기하는 그 순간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말씀하십니다. 이젠 나이 들었으니 어쩔 수 없죠. 손주들이랑 뛰는 건 꿈도 못 꾸죠. 여행이요? 그건 젊은 사람들 얘기죠. 그 말 속에는 체념이 숨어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수십 년간 환자들을 보며 깨달았습니다. 노화보다 무서운 건 포기 습관입니다. 그렇다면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할까요? 막연하게 운동하세요, 잘 드세요 라는 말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저는 수십 년의 경험 끝에 노후 건강을 좌우하는 네 가지 부위를 발견했습니다. 바로 발, 겨드랑이, 허벅지 안쪽, 등과 두피입니다. 이 네 곳은 우리가 평생 소홀히 해왔지만 매일 단 5분만 관리해도 놀라운 변화를 만들어내는 부위입니다. 오늘은 이 네 곳을 차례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몸의 기초이자 두 번째 심장이라 불리는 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발을 가볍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도 이 발이 여러분의 몸무게를 다 떠받치고 하루 종일 쉼 없이 여러분을 지탱하고 있다는 사실 잊고 계시지 않나요? 저는 의사 생활을 하며 수없이 보았습니다.
발을 소홀히 한 결과 무릎과 허리까지 고통을 겪는 환자들, 걷지 못해 사회생활 자체가 단절된 환자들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역시 60 무렵까지는 발을 제대로 돌본 적이 없었습니다. 씻을 때 대충 비누칠만 하고 발가락 사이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발이야 그냥 씻으면 되지라는 생각이었죠. 하지만 어느 날 발바닥이 갈라지고 매일 아침 발이 뻣뻣하게 굳어 일어나기가 힘들어졌습니다. 그때서야 깨달았습니다. 발은 단순히 걸어다니는 도구가 아니라 몸 전체의 균형을 잡아주는 기초다. 저는 수십 년간의 진료 경험과 제 몸의 변화를 통해 환자들에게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발부터 살리세요. 발이 살아야 몸이 삽니다. 지금부터 제가 직접 실천한 발 관리 4단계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따뜻한 물에 20분 담그기. 하루의 피로가 발끝에 쌓입니다. 자기 전 체온보다 살짝 높은 따뜻한 물에 발을 담가 보세요. 다리 붓기가 빠지고 근육이 풀리면서 숙면을 도와줍니다. 저는 종종 소금을 한 줌 넣습니다. 땀과 노폐물이 정리되는 느낌이 납니다. 두 번째, 발바닥 5분 마사지. 발바닥에는 온몸과 연결된 신경이 가득합니다. 손가락으로 원을 그리듯 꾹꾹 눌러주면 소화가 잘 되고 장이 편안해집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에는 이 습관으로 15년 된 변비에서 벗어난 분도 계십니다. 세 번째, 발가락 사이 꼼꼼히 세척 건조하기. 가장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입니다. 발가락 사이는 습기와 균이 번식하기 좋은 곳이라 무좀이나 피부병이 시작되기 쉽습니다. 저는 수건이나 면봉으로 발가락 사이를 꼼꼼히 닦아 말립니다. 특히 당뇨 환자분들은 이 습관 하나로 큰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보습과 슬리퍼 착용. 노년기의 피부는 건조하기 쉽습니다. 저는 샤워 후 꼭 발에 보습 크림을 바르고 집에서도 미끄럼 방지 슬리퍼를 신습니다. 맨발로 딱딱한 바닥을 오래 걸으면 발뿐만 아니라 무릎에도 부담이 가기 때문입니다. 제 경험상 70세 이상은 신발만 잘 신어도 무릎, 발 통증이 30%는 줄어듭니다. 82세 여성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수십 년 동안 불면증으로 고통받았습니다. 밤마다 뒤척이다 새벽이 되어서야 겨우 잠들고 아침에는 늘 피곤했습니다. 저는 그분께 말씀드렸습니다. 매일 자기 전에 발을 따뜻한 물에 담그고 발바닥을 5분만 마사지해 보세요. 그분은 처음엔 웃으셨습니다.
에이 선생님, 이 나이에 그런다고 뭐가 달라지겠어요? 그런데 일주일 뒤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선생님, 믿기지 않아요. 30년 만에 처음으로 알람 없이 푹 잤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데 세상이 달라진 것 같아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 작은 습관이 그녀의 삶을 바꾼 것입니다. 여러분, 발은 단순한 신체의 끝이 아닙니다. 발은 몸의 시작이며 건강한 노후의 기초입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 단 5분만 투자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 발이 가볍고 몸이 달라지는 그 순간 여러분도 느끼실 겁니다. 아, 내가 늙은 게 아니라 내 습관이 늙어 있던 거구나. 여러분, 겨드랑이를 단순히 냄새나는 곳이라고 생각하신다면 큰 착각입니다. 이 부위를 잘못 관리하면 여러분의 몸은 스스로 해독할 기회를 잃고 병든 창고가 되어버릴 수 있습니다. 진료실에서 저는 수없이 보았습니다. 환자분들은 겨드랑이에 문제가 생기면 단순히 땀 냄새나 피부 트러블 정도로만 여기십니다. 그래서 대부분 강한 향이 나는 스프레이나 데오드란트를 바릅니다. 냄새만 없으면 됐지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문제는 바로 거기서 시작됩니다. 겨드랑이는 우리 몸의 중요한 해독 창구입니다. 여기에는 20개가 넘는 림프절이 모여 있고 그 림프절은 몸속 노폐물과 세균을 걸러내는 정수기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땀샘을 억지로 막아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몸 밖으로 빠져나가야 할 독소가 갇혀버리고 면역력은 점점 떨어집니다. 지금부터 제가 권하는 겨드랑이 관리 4단계 방법 잘 들어주세요. 첫 번째, 순한 비누로 부드럽게 세척. 강한 화학 성분 비누나 바디워시는 오히려 피부를 자극하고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저는 녹차 성분 코코넛 오일 같은 천연 비누를 권합니다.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 씻어내는 것, 그것이 핵심입니다. 두 번째, 샤워 후 완전 건조. 겨드랑이는 따뜻하고 습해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입니다. 수건으로 꼼꼼히 닦고 필요하다면 드라이어의 차가운 바람을 살짝 사용해도 좋습니다. 세 번째, 천연 성분 제품 사용. 알루미늄, 파라벤이 들어있는 제품은 땀샘을 막습니다. 저는 베이킹소다와 코코넛 오일을 섞은 간단한 천연 대체제를 추천합니다. 약간의 냄새는 금세 사라지고 피부가 한결 편안해집니다. 네 번째, 하루 2분 림프 마사지. 팔을 머리 위로 들고 반대 손으로 겨드랑이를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하세요. 목에서 가슴 쪽으로 흘려내리듯 손길을 주면 림프액 순환이 촉진됩니다. 양쪽 겨드랑이를 각각 1분씩 단 2분이면 충분합니다.
75세 이정희 할머니는 봄, 가을만 되면 반드시 병원에 와야 했습니다. 기관지염이 심해져 약 없이는 숨쉬기조차 힘들었지요. 선생님, 이제는 계절이 바뀌는 게 두려워요. 항생제 먹는 게 일상이 됐습니다. 제가 권한 건 거창한 치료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겨드랑이를 제대로 관리하는 4단계 습관이었죠. 처음에는 믿지 않으셨습니다. 에이, 이게 무슨 병에 도움이 되겠어요? 하지만 2달 후 환하게 웃는 얼굴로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믿기지 않아요. 평생 달고 살던 기관지염이 이번 가을에는 오지 않았습니다. 약도 안 먹었는데 이렇게 가볍게 넘어간 건 처음이에요. 저는 그때 다시 확신했습니다. 작은 습관이 몸 전체의 균형을 바꾼다는 것을요. 여러분, 겨드랑이는 단순히 냄새나는 곳이 아닙니다. 여기는 우리 몸의 해독 시스템의 핵심입니다. 이 작은 부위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면역력과 활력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 저녁 샤워 후 꼭 실천해 보세요. 순한 비누로 부드럽게 씻고 꼼꼼히 건조한 뒤 천연 성분으로 케어하며 단 2분 마사지. 내일 아침 몸이 한결 가볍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허벅지 안쪽을 대충 씻고 지나치신 적 많으시죠? 이 부위 하나를 소홀히 하면 다리가 붓고 저리고 밤마다 잠을 설칠 수 있습니다. 진료실에 오시는 많은 환자분들이 저에게 호소합니다. 선생님, 밤마다 다리가 저려서 도저히 잠을 못 자겠어요. 앉았다 일어나면 허벅지가 쑤셔서 한참을 서 있어야 합니다. 대부분은 무릎이나 허리 문제라고 생각하시지만 제가 살펴보면 허벅지 안쪽의 관리 부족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 부위는 피부가 맞닿아 쉽게 습기가 차고 림프절과 주요 혈관이 지나가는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즉, 여기서 순환이 막히면 다리 전체가 무겁고 몸 전체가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제가 권하는 허벅지 안쪽 관리 4단계 방법 잘 들어주세요. 첫 번째, 따뜻한 물과 순한 비누로 꼼꼼히 세척하기. 허벅지 안쪽은 손이 잘 닿지 않아 대충 씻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습기로 인해 세균 번식이 쉬운 곳이니 반드시 꼼꼼히 씻어야 합니다. 저는 몸이 뻣뻣해 잘 닿지 않는 분들께 긴 손잡이에 부드러운 스펀지를 감아 쓰도록 권합니다. 두 번째, 샤워 후 완전 건조 후 통풍 잘 되는 면 속옷 입기.
허벅지 안쪽은 습기가 남으면 쉽게 피부 트러블이 생깁니다. 샤워 후 반드시 수건으로 닦고 숨이 잘 통하는 면 소재 속옷을 입으셔야 합니다. 특히 꽉 끼는 속옷은 혈액순환과 림프 순환을 방해하므로 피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하루 5분 나비 자세 스트레칭하기. 바닥에 앉아 발바닥을 맞대고 무릎을 좌우로 흔드는 나비 자세는 허벅지 안쪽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누워서 한쪽 다리를 옆으로 눕히는 간단한 동작도 좋습니다. 매일 단 5분 이 작은 습관이 다리의 무거움을 풀어줍니다. 네 번째, 보습과 파우더로 마찰 예방. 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얇아지고 건조해집니다. 허벅지 안쪽은 걸을 때마다 마찰이 생기는 곳이므로 샤워 후 보습제를 바르고 여름에는 옥수수 전분가루 같은 천연 파우더를 살짝 뿌려두면 좋습니다. 71세 김영희 할머니는 매일 밤 다리가 저려 수면제를 먹고서야 겨우 잠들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살다가는 더 버틸 힘이 없어요. 진료실에서 눈물 섞인 목소리로 말씀하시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저는 허벅지 안쪽 관리 4단계를 권해드렸습니다. 한 달 후 다시 찾아오신 할머니는 얼굴이 환했습니다. 선생님, 믿기지 않아요. 이제는 수면제 없이도 잘 수 있어요. 밤마다 다리가 저리던 게 사라졌습니다. 병원에서 검사했는데 간 수치도 정상으로 돌아왔다고 해요. 그날 저는 다시 한번 확신했습니다. 노후의 불편함은 거대한 치료보다 작은 습관 하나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요. 허벅지 안쪽은 단순히 씻는 곳이 아닙니다. 이 부위는 순환과 편안함의 관문입니다. 오늘 저녁 샤워할 때 대충 지나치지 말고 꼼꼼히 씻고 건조하고 스트레칭으로 풀어주십시오. 아침에 일어나 다리가 한결 가볍고 밤에 숙면을 취하는 순간 여러분도 느끼실 겁니다. 여러분, 기억력이 떨어지고 몸이 무겁다고요? 그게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신다면 큰 오해일 수 있습니다. 진짜 원인은 바로 등과 두피를 소홀히 한 데 있습니다. 진료실에서 저는 수없이 이런 말을 듣습니다. 선생님, 요즘 들어 자꾸 깜빡깜빡해요. 치매가 오는 건 아닐까요? 머리가 항상 무겁고 피곤해요. 아무리 쉬어도 개운하지가 않아요. 대부분은 나이가 들면 원래 그렇다고 체념합니다. 하지만 저는 제 경험상 이 두 부위를 관리하지 않으면 몸과 마음이 동시에 지쳐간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등은 우리 몸의 기둥이자 신경과 근육이 집중된 곳입니다. 하루 종일 굽은 자세, 움직이지 않는 생활 습관 때문에 등 근육은 쉽게 굳어버립니다.
그 결과 머리로 가는 활력이 떨어지고 전신이 무겁게 느껴집니다. 두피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머리를 단순히 씻는 것으로만 관리합니다. 하지만 두피는 수많은 혈관과 신경이 모여있는 곳으로 여기가 막히면 머리가 무겁고 생각이 둔해지는 느낌을 받습니다. 저 역시 60 무렵 항상 머리가 무겁고 집중이 잘 안되는 시기를 겪었습니다. 그때 두피 마사지를 습관화하면서 놀라울 정도로 머리가 맑아지고 피곤이 줄어드는 변화를 체험했습니다. 제가 권하는 등과 두피 관리 4단계 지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긴 손잡이 브러쉬로 등 마사지하며 씻기. 나이가 들면 팔이 잘 돌아가지 않아 등이 늘 대충 씻깁니다. 저는 부드러운 브러쉬를 권해드립니다. 척추를 중심으로 바깥쪽으로 원을 그리듯 씻어내면 근육 뭉침이 풀리면서 시원해집니다. 두 번째, 두피 5분 마사지. 손끝으로 두피 전체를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눌러주세요. 샴푸할 때 하셔도 좋고 아침에 기지개 켤 때 하셔도 좋습니다. 특히 뒤통수와 관자놀이 부분은 꼭 챙기셔야 합니다. 세 번째, 아침 스트레칭으로 척추 유연성 유지. 목을 좌우로 돌리고 어깨를 크게 돌려보세요. 누워서 무릎을 구부린 뒤 엉덩이를 천천히 들어 올렸다 내리는 것도 좋습니다. 단 5분으로도 하루가 훨씬 가볍게 시작됩니다. 네 번째, 잠들기 전 목 어깨 마사지. 작은 오일을 발라 손으로 문지르거나 테니스공 2개를 양말에 넣어 바닥에 두고 그 위에 등을 굴려보세요. 온몸이 풀리면서 깊은 숙면으로 이어집니다. 75세 조명자 할머니는 늘 불안했습니다. 선생님, 요즘 손주 이름도 가끔 헷갈려요. 혹시 치매가 시작된 건 아닐까요? 눈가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저는 할머니께 위 4단계 습관을 권해드렸습니다. 두 달 뒤 밝은 얼굴로 찾아오셨습니다. 선생님, 믿기지 않아요. 머리가 훨씬 맑아졌어요. 손주 이름도 헷갈리지 않고 요즘은 예전보다 훨씬 활력이 생겼어요. 그 순간 저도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작은 두피 마사지와 등 관리가 한 사람의 불안을 희망으로 바꾼 것입니다. 여러분, 등과 두피는 단순히 씻는 부위가 아닙니다. 여기는 활력과 기억력의 원천입니다. 오늘 아침 손끝으로 두피를 5분만 만져보세요. 오늘 저녁 샤워 후 등 브러쉬로 시원하게 쓸어내 보세요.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그 순간 여러분도 느끼실 겁니다. 건강을 지키는 건 거창한 게 아닙니다. 하루 단 5분, 그 작은 시간이 여러분의 노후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제가 시간이 없어요.
이 나이에 새로운 습관을 어떻게 만들겠습니까? 하지만 제가 환자분들께 드리는 답은 늘 같습니다. 큰 변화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작은 변화가 오래갑니다. 여러분, 건강관리라고 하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비싼 운동기구, 힘든 헬스장, 복잡한 영양제. 이런 것들은 시작하기도 어렵고 오래 하기도 힘듭니다. 제가 수십 년간 환자들을 지켜보며 내린 결론은 간단합니다. 꾸준히 할 수 있는 습관이 최고의 건강법이다. 그리고 그 꾸준함의 마법 숫자가 바로 5분입니다. 5분은 누구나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아침에 뉴스를 보며 커피를 마시며 잠자기 전 양치 후 그 짧은 시간을 활용해 몸을 돌보는 습관이 노후를 지켜줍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제안합니다. 하루에 모든 걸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요일별로 나눠서 하세요. 월요일 발 관리. 한 주의 시작을 가볍게. 따뜻한 족욕과 5분 마사지로 몸의 기초를 다집니다. 수요일 겨드랑이 관리. 주 중반 면역력을 깨워줍니다. 꼼꼼히 씻고 건조하고 마사지하세요. 금요일 허벅지 안쪽 관리. 한 주간 쌓인 피로를 풀어줍니다. 스트레칭과 보습으로 다리를 편안하게. 일요일 등과 두피 관리. 한 주를 정리하며 활력을 채웁니다. 브러쉬로 등을 시원하게 씻고 두피를 부드럽게 마사지하세요. 이렇게 하면 일주일에 4번 단 5분씩 투자하는 것만으로 네 부위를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날은 그냥 기본적인 생활만 이어가시면 됩니다. 습관은 따로 시간을 내지 않아도 일상에 연결하면 쉽게 이어집니다. 아침 커피 마실 때 발바닥 마사지, TV 뉴스 볼 때 허벅지 스트레칭, 샤워할 때 등 브러쉬 사용, 잠자기 전 겨드랑이 림프 마사지. 이렇게 하면 따로 운동 시간을 만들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건강 루틴이 자리 잡습니다. 86세 박정희 할머니는 평생 약에 의존하며 살았습니다. 선생님, 이제는 약이 없으면 하루도 못 버팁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던 분이었죠. 제가 제안한 건 단순했습니다. 요일별로 5분 루틴을 나눠 하시라는 것. 처음엔 귀찮아하시던 할머니가 석 달 뒤 환하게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혈압약을 절반으로 줄였어요. 밤에도 예전처럼 뒤척이지 않고 푹 잡니다. 무엇보다도 아침이 기다려져요. 이렇게 살 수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 저는 그날 또 한 번 깨달았습니다. 건강은 거대한 결심이 아니라 작은 습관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여러분, 지금 핑계가 떠오르실지도 모릅니다.
바빠서 못한다. 귀찮아서 못한다. 나이 들어서 못한다. 하지만 묻고 싶습니다. 하루 5분도 여러분의 인생을 위해 투자할 수 없으신가요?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월요일엔 발, 수요일엔 겨드랑이, 금요일엔 허벅지, 일요일엔 등과 두피. 그 외의 날엔 생활 속에서 가볍게 연결만 하십시오. 언젠가 아침에 눈을 뜨고 이렇게 말하게 될 겁니다. 나는 늙은 게 아니었구나. 나는 내 습관을 바꿔야 했을 뿐이었구나. 여러분 지금 늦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요. 절대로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 저는 수십 년간 환자들을 만나며 깨달았습니다. 건강을 지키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차이는 나이가 아닙니다. 작은 습관을 포기하지 않는 용기, 바로 그것이 차이를 만듭니다. 저는 80 넘어서도 새로운 습관을 시작한 분들을 직접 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몸은 나이를 먹어도 습관은 언제든 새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습관이 몸을 되살리고 마음을 되살리고 삶 전체를 되살립니다. 이 길은 혼자가 아닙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수많은 분들이 같은 고민을 하고 같은 두려움을 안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같은 희망을 품고 있습니다. 발, 겨드랑이, 허벅지 안쪽 등과 두피. 이 네 가지 부위를 하루 단 5분씩 관리하는 작은 루틴이 여러분의 인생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약속해 보시겠습니까? 나는 내 몸을 위해 단 5분을 투자하겠다. 이제 여러분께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습관부터 고치고 싶으신가요? 댓글에 여러분의 다짐을 남겨주세요. 그 댓글 하나가 다른 분들께는 큰 용기가 됩니다. 우리가 함께 공유하고 함께 응원한다면 훨씬 더 오래, 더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만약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더 많은 분들께 건강의 비밀을 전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진짜 중요한 건 오늘 내가 어떤 습관을 선택하느냐입니다. 발, 겨드랑이, 허벅지 안쪽 등과 두피. 이 네 부위는 여러분의 몸을 살리는 건강의 비밀 창구입니다. 오늘 단 5분 스스로에게 선물해 보세요. 감사합니다.